네, 안녕하세요. 비아유럽 현명이에요. 오늘 날짜가 오월 십삼일 지금 네 시 오십오 분인데 저희가 지금 공항을 가고 있어요. 공항에 가는 이유는 이제 저희 바잉팀 중에 한 명이 더 들어오고 정말 사랑스러운 또 두 명의 아이가 들어오는데 그 두 명의 아이는 바로 강아지입니다. 이 강아지가 왜 같이 오냐면 저희 직업 특성상 이 저희가 국내랑 이제 유럽을 왔다 갔다 자주 하기 때문에 이동봉사라는 걸 하게 되었는데요. 저희가 이 일을 왜 시작하게 되었냐면 이제 한국에 유기견들이 많다 보니까 해외로 입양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이동봉사라는 게 듣기만 하면은 조금 번거롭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정말 간단한 게 뭐냐면 저희가 공항을 예를 들어 가잖아요. 보통 한 두 시간 전에 가는데 그거보다도 한 삼십 분, 한 삼십 분만 더 일찍 가게 되면 보호소에서 이제 보호소 직원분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뭐 검역, 뭐 그리고 뭐 서류 준비 요런 것까지 다 해주세요. 다 해주셔서 저희를 만나서 저희는 이제 데리고 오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기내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기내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이 일에 대해서 혹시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한번 보시고 나중에 이 기회가 되신다면 이 이동봉사라는 거에 대해서 한 번씩 너무 부담은 갖지 마시고요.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희도 얼른 공항으로 가서 이 사랑스러운 이 두 녀석을 데리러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나왔을 때 전달만 해드리면 돼요. 왜냐면 입양, 입양하시는 분들이 다 나와 계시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진짜 한 거라고는 이제 이동봉사 그냥 딱 애들 데리고만 온 건데 너무 좀 약간 좀 뭉클뭉클 하-, 하더라고요. 이렇게 입양하시는 분들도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, 비아유럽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다들 못하고 계시지만 그래도 이 나중에 여행이 다 가능할 때 이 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동봉사 조금만 알아보면 바로바로 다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비아유럽 현명이에요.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처음으로 이제 바잉을 가게 되어가지고 지금 인천공항에 나와 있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제 데려갈 애들이 있습니다. 데려갈 애들은 바로 강아지인데요. 저희 비아유럽에서 작년 봄, 봄 여름부터 이제 강아지 이동봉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지금 데려갈 애들이 두 마리예요. 두 마리. 그래서 지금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빨리 오프닝만 찍고 바로 애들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봐봐. 안녕. 여기 봐봐요. 진짜 너무 순하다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<laughs> 진짜 너무 이뻐. 어떡해. 아, 진짜 어떡해.
及野生动物和如咳嗽、发热或呼吸道症状者。此
강아지가 두 마리라 이제 지금 카트를 제가 두 개를 다 끌 수가 없어서 지금 여기 항공사 직원분이 도와주고 계십니다. 공항에서 제가 강아지들 보내고 이제 데리러 와주신 주인분들이랑 인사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저희 집에 와가지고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. 이제 영상 보시다시피 이동봉사라는 게 되게 막 번거로울 것 같고 막 뭔가 서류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굉장히 복잡할 것 같지만 또 그렇지 않거든요. 거의 모든 일들을 강아지 보호소에서 다 처리를 해주시거든요. 뭐 공항까지 강아지들 데리고 와주시고 뭐 서류 만들어야 될 것들 다 만들어서 제출까지 해주시고 저희가 할 게 없어요. 그냥 뭐 비행기만 타고 뭐 그리고 아 절대 기내에 같이 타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목적지에 도착해서 내리면 이제 공항에 강아지 입양하실 분들이 다 나와 계시거든요. 그럼 저희는 강아지들 데리고 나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되게 간단한 일이거든요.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강아지 이동봉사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나중에 뭐 코로나 시국이 끝나고 여행이 가능할 때 한 번쯤 접해보셨으면 꼭 좋을 것 같고요. 혹시 관심이 있으신데 좀 이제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강아지 이동보호소 이제 저희가 연결도 해드릴 수 있고, 만약에 아니시면은 인터넷에 검색만 해보셔도 쉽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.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고요. 저는 내일부터 또 열심히 바잉을 다녀야 돼가지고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